안녕하세요 여러분, 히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아마 브이로그가 먼저 올라갈지 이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제 브이로그 속에 나왔던 저의 출근 가방을 오늘 같이 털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저의 가방은 친구한테 선물을 받은 건데 헤이그의 더플백 실버 컬러예요. 요거를 일단 들고 다니는 이유는 가볍고 많이 들어가고 앞에도 이렇게 포켓이 좀 많고요. 안에 내부 수납 공간도 되게 넓어서 제가 가지고 들고 가는 것들이 되게 여유롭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캐주얼룩을 입어가지고 제 캐주얼룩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앞에 키링은 요거는 뉴진스 키링이에요. 요건 좀 아픈 사연이 있는데 제가 원래 요거를 가지고 다녔다가 어느 날 보니까 이게 없어진 거예요. 잃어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다시 재구매한 제품입니다. 지금은 이제 한정판 제품이었어서 따로 구매할 수 없고 저는 키링, 크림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랑 요거는 어디에서 가방을 샀다 같이 받았던 키링인데 그냥 귀엽고 포인트 되고 이렇게 고무 타이랑 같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개 같이 묶어놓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요걸 같이 달고 다니고요. 그다음에 언제나 그렇듯 등장하는 저의 에어태그입니다. 요거는 그냥 항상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올해부터는 한국에서 나이 찾기가 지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달고 다니는 세트예요. 요런 한 묶음은 이런 그레이나 블랙 컬러의 가방에 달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앞주머니부터 털어보면요. 일단 여기는 저 핸드폰에 들어있는데 핸드폰 제가 작년에 바꿨어요. 출시하자마자 바꾼 아이폰 십육 프로이고 데저트 티타늄 색상입니다. 데저트 티타늄 색상을 들고 다녔고 케이스는 맥세이프 제일 기본 케이스, 애플 정품 클리어 케이스를 끼고 다녀요. 단점은 다 좋은데 밑에 보호가 안 된다는 거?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제외하고는 되게 컴팩트하게 카메라 컨트롤 버튼도 이렇게 살려있어서 이걸 쓰고 있고요. 잠깐 자랑을 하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우니 잠금화면이 <laughs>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은 앞에 포켓, 지퍼 포켓이 있는데 여기는 만약을 대비해서 들고 다니는 이어팟입니다. 이것도 다시 샀어요. 십육 프로부터는 C타입이어서 C타입으로 이어팟을 구매해서 들고 다닙니다. 요거는 뭐 에어팟이나 이런 거 못 챙겼을 때 들고 다니는 거라서 항상 가방에 넣어놓고 다녀요. 이어팟을. 만일을 대비해서. 그다음 오른쪽에는 이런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케이스티파이에서 구매한 맥세이프 카드 지갑이에요. 한 두 개, 세 개 정도까지 들어가고 이 상태로도 교통카드, 교통카드가 태그가 돼서 쓰고 있고 교통카드는 저는 이응 패스로 갈아탔습니다. 요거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에어팟. 요거는 케이스티파이에서 구매한 케이스인데 요게 그냥 제일 편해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고 얘는 뒤에 블루투스 연결 버튼도 있고 밑에 다 뚫려 있더라고요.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에어팟 프로 투를 사용해서 쓰고 있어요. 결국 에어팟 프로 원이 결국 고장이 나가지고 <laughs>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좋은 점은 이제 요거 충전할 때도 소리가 난다는 거, 자체에도 소리가 난다는 거, 요게 좋고 그래서 에어팟 프로가 제일 낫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방을 안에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응? 정말 이렇게 한가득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같이 털어보면은 제일 무거운 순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는 자, 아이패드입니다. 케이스를 바꿨어요. 이거 컴포지션 북 케이스로 바꿨고 저는 아이패드 프로 일 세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그냥 쭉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가 구매한 아이 애플 제품 중에서 이게 이제 가장 오래 쓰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천십구 년에 구매를 해가지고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 배터리도 괜찮고 프로니까 요렇게 애플 펜슬 다 되고 굳이 새 아이패드를 바꿀 이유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는 거치도 돼요. 이런 식으로 거치가 되고 이런 식으로 각도 조절까지 되고 따로 애플 펜슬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빼서 여기다 붙이면은 충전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진짜 예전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아직까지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십일 인치 제품을 십일 인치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브이로그에 아마 나왔을 것 같은데 제가 특강 준비하는 자료를 이렇게 가지고 다녀요. 집에서도 해야 할, 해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따로 스테이플러 집어넣기는 좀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클립에 이렇게 일자 파일을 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텀블러, 요거는 모시 제품의 텀블러인데 칠백 밀리리터짜리고요. 원래 스탠리를 가지고 다니다가 그게 완벽 밀폐가 안 되는 제품을 제가 가지고 다녀서 이거 완벽 밀폐가 되는 모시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고 있는데 보온 보냉 효과도 괜찮아요. 근데 워낙 스탠리가 좋았다 보니까 스탠리보단 좀 아쉬운 정도? 이걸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이거랑 세트가 바로 요겁니다. 따로 빨대를 가지고 다녀요. 요거를 그냥 가지고 다니기에는 조금 들고 마셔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워가지고 가지고 다니는데 요거는 슬라이더 스트로 제품을 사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의 장점은 이렇게 스트로가 있는데요. 얘를 이런 식으로 꼈다 뺐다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좀 청소할 때, 설거지할 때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커피를 가 마시는데 커피 마시고 나온 다음에 또 커피를 마시기 좀 그래가지고 링티를 가지고 다닙니다. 액티브 삼 점 영 요거를 한 포 챙겨 다녀요. 그래서 커피 다 마셨을 때 타 마시려는 약간 예비용품 같은 거로 요거를 가지고 다닙니다. 너무 어둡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조명을 켜서 이어서 털어보면은 다음은 요 스케줄러입니다. 위클리 스케줄러고 대시앤도트의 라이프 에디터? 제가 업무용 스케줄러를 꼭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원래는 그때 좀 한 절반 사이즈를 사용하는데 그게 너무 작아가지고 새로 구매한 건데 이런 식으로 저희 일주일치 스케줄에 그날 그날 해야 할 스케줄을 이렇게 적고 다닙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다 적어서 가지고 다닌다는 점. 요거 가지고 다니는 거 아직까지는 만족스럽다. 그 다음은 요거는 목캔디인데 용각산 캔디라고 팔더라고요. 제가 목을 좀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요거를 가지고 다닙니다. 제가 뭐 작년에 또 목감기에 되게 자주 걸렸어가지고 대비용으로 항상 들고 다니는 용각산 캔디. 직구를 했던 것 같아요. 일본 직구. 요거 가지고 다니고 되게 시원해요. 다음에는 요런 미니 포켓 티슈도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다음에 요 큰 파우치부터 한번 털어볼까요? 제 가방 속 파우치는 다 그 포인트 오브 뷰 파우치거든요. 이 폰이랑 콜라보한 파우치 두 개를 가지고 다니는데 두 개 다 포인트 오브 뷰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여기는 좀 잡동사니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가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어서 넣고 다니는데 첫 번째는 헉슬리. 이거는 헉슬리 hand refresher 블루 메디나 tangerine 컬러를 아직도 가지고 다닙니다. 몇 번 재구매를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아주 잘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다음은 요거는 민트 캔디 유시몰 Healthy Breath Candy 쿠로미. 요거 유칼립투스, fresh 유칼립투스인데 되게 개운하고 입냄새 싹 없애주는 그런 캔디라서 아주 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에서 또 재구매를 해놨어요. 이번에는 피치랑 유칼립투스 두 개를 구매해놨는데 유시몰이 워낙 좀 센 브랜드로 유명하잖아요. 민트 캔디도 잘 만들더라고요. 입이 정말 개운해져요. 다음에는 요거 애플워치 보조 배터리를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닙니다. 애플워치 제가 최근에 바꿔가지고 굳이 충전할 일이 없긴 한데 이것도 만약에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는 라이언 에디션 애플워치 보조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고요. 다음은 요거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 아주 잘 써요. 맥세이프라서 얇고 한 두세 번 정도 충전할 수 있고 장점은 아이폰에 연결했을 때 이 맥세이프 배터리 잔량이 나온다는 거? 아쉬운 점은 라이트닝 충전이라는 게 조금 아쉬워요. 다음은 보조 배터리 제가 하나 더 가지고 왔는데 이건 진짜 컴팩트한 아이워크 이렇게 생긴 이런 보조, 이거는 핸드폰 바꾸면서 새로 구매한 C타입으로 가지고 다니고 있고 장점은 빠르게 충전되고 앞에 잔량이 나온다는 거, 배터리 잔량 오천 암페어짜리네요. 오천 암페어짜리 컴팩트하게 가지고 다닙니다. 여행 갈 때 그냥 일상생활에도 요거 하나 정도는 괜찮더라고요. 옛날부터 자주 썼던 아이워크 제품으로 다시 구매를 했고 향수, 요거는 진짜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는 메모파리 인내입니다. 잘 보이나? 이렇게 미니어처를 샀었어요. 그럼 이렇게 파우치를 가지고 줬었거든요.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 이유는 첫 번째는 얘가 따로 뚜껑이 없어요. 그래서 갖고 다니는데 향이 진짜 좋아요. 진짜 호불호 안 탈 향. 요거 가지고 다닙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라는 거. 나중에 이거 다 쓰면은 결국 그 원 대용량을 사지 않을까 싶긴 해요. 요거 가지고 다니고 그다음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진통제가 여기 있습니다. 두 가지 진통제. 이건 탁센, 이건 탁센 레이디 였던 것 같은데 삭센 레이디 삭센. 저희가 저한테 정말 잘 맞는 진정제 두 개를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요게 요 파우치고요. 두 번째는 요 파우치. 얘는 화장품 뭐 그런 파우치를 들고 다니는데 똑같이 포인트 오브 뷰랑 키티바이 보니 콜라보였나 그냥 키티바이 보니 그냥 그 제품 파우치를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안에도 또 한가득 들어있는데 첫 번째로는 거울. 얘는 페리페라 거울. 그냥 컴팩트해서 되게 자주 들고 다니는 거울 중 하나고요. 다음은 요거 프리메라 핸드 미스트 요거 들고 다니는데 장점은 되게 가볍고 한 번에 잡히고 향도 좋은데 아 되게 유리예요. 리필이 안 되더라고요. 실수로 제가 이걸 떨어뜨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안에가 싹 다 깨져서 버렸었거든요. 다시 구매했는데 괜찮아요. 응. 되게 뭐 큐티클 이런 거 잘 잡히고 그냥 분사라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싹 하면 딱 잡히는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핸드 미스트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다음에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가지고 다니는 이거는 록시땅 핸드크림 버베나 만다린 melting 핸드크림 가지고 다니는데 이거는 그냥 록시땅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짜가지고 하면은 싹 녹으면서 잡히더라고요. 향이 버베나의 만다린 딱 합친 그런 향? fruity한 시트러스 향 좋아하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록시땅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요거 있고 그 다음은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파우더. 제가 또 매트한 피부편을 좋아해서 어바웃턴 파우더 라이트 컬러 들고 다니는데 겨울에는 거의 안 쓰고요. 그냥 여름에 쓰는데 역시 몰라서 계속 들고 다니고 있어요. 쿠션은 따로 안 들고 다녀서 파우더를 들고 다니고 있고요. 요건 시코르 melting balm 요걸 가지고 다녔는데 컬러는 티로즈 컬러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melting balm이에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melting balm인데 컬러가 되게 예쁜 가을 뮤트톤에 되게 잘 어울릴 로즈 컬러? 요거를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그냥 언제 어디서나 바르면 보습도 좋고 광도 나고 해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 그다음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틴트. 이건 상시 가지고 다니는 베네피트 스플래시 틴트의 선샤인. 요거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베네피트 틴트 라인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컬러? 봄웜들이 딱 좋아할 만한 컬러. 이렇게 해서 착색력은 잘 모르겠는데 촉촉하고 광도 예쁘고 색도 제가 딱 좋아하는 색이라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확실히 더 브라이트하죠, 이게?
그 다음은 요거는 피부 틴트인데요. 칠링칠리 물 틴트입니다. 제가 요 피부 틴트를 좋아하는데 요 색이 저의 제일 최애 컬러거든요. 요런 <laughs> 다 비슷비슷한 계열의 컬러인데 물 틴트예요. 착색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아서 가지고 다녀요. 그리고 건조하지가 않아서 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오프라 립밤 가지고 다니고요. 묻을까봐 지우고 왔는데 <laughs> 착색이 남아있더라고요. 아, 이건 다이소 포렌코즈. 코코가가 그루비 벨벳 틴트 친절냥 벨벳 틴트를 갈아타가지고 다시 이것도 들고 다니는데 되게 예쁜 컬러예요. 단점은 구하기 어렵다. 저도 재고 있는데 찾아가지고 구했는데 색은 진짜 예쁘고 지속력도 좋더라고요. 잘 바르고 다닙니다. 향수가 또 있네요. 이거는 딥티크 오르페옹입니다. 저의 최최최최 최애 향수. 요거 향 진짜 좋아요. 요거 진짜 중성적이고 성별 안 타고 계절은, 계절도 딱히 안 타는 좋은 향. 지속력도 진짜 좋아요. 요거. 요것도 십 밀리리터짜리 인 것 같은데? 어, 십 밀리리터짜리 제 친구가 선물을 해줘가지고 잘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거는 본품도 있어요. 얼마 안 남았네요. 그다음에 지갑. 이거 루이비통 지갑. 요거는 작년에 구매한 제품인데 되게 많이 들어가요. 아코디언이라서 요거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가방을 오랜만에 털어보았는데요. 별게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되게 갑작스럽게 털어본 거라서 아마 약간 급한 느낌? 그리고 좀 그랬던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저희 브이로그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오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는 좀 더 많은 영상으로, 올해는 좀 이벤트들이 많아가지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히수였고요. 아, 그리고 제가 채널명을 바뀌었어요. 하이수 히수로 바꿨거든요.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laughs> 채널명도 바꾸고 그래가지고 올해도 네, 최대한 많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